반갑습니다. 브레인스톰입니다. 네, 이번 습격은 공중방어고요. 네, 이에 대한 습격, 습격 영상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전 습격들과 마찬가지로 건너뛰기를 사용해서 빠르게 네, 미션을 클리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행기는 제가 몰 거고요. 제 쿠르마 타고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We're going back to the Sandy Shores airfield, the one we took off Avon.
아, 밑에 포탑 잡아주시고,
Okay, you're coming up on the airfield. It was lucky we got this strip when we went for the Barrage S U V. Optimal location to run this op from. It was lucky we had someone to do it. You there? Okay. Get in your
네, 비행기 가장 근처에 차를 대고 내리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두 명이 비행기를 타게 되면 처음 타는 사람이 비행기 운전석에 앉게 되고요. 운전석에 앉으면 네, E키와 스페이스 키로 폭탄 투하도 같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뒤에 앉은 습격원은 위에 포탑, 위에 기관총 혹은 밑에 기관총을 잡게 되는데, 네, 밑에 기관총만 잡고 계시면 됩니다. 네, 체크포인트로 가지 마시고 체크포인트 중심으로 왼쪽 방향 쪽으로 틀어서 가셔서 나중에 에스에이엠 포탑들을 재개할, 제거할 겁니다. 네.
저희를 격추시키기 위해서 헬기 두 대 혹은 비행기 두 대가 나오는데 굳이 신경 쓰실 필요 없어요. 포탑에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에스에이엠 포탑을 깨는 걸로, 깨는 위주로 신경 쓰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설명을 하나 드리면 에스에이엠 포탑들이 산의 능선을 통해 능선으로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배치되어 있는데 비행기가 왼쪽으로 선회한 이유가 이 능선을 따라서 포탑들을 쭉 제거해 나가기 위해서 선회를 한 거고요. 여기에 잘 맞춰서 비행기를 운전해 주셔야 됩니다.
자, 깜빡 깜빡하네요.
네, 밑에 포탑 잡으신 분도 에스에이엠 포탑을 제거하는 거에 집중해 주시면 돼요. 밑에 포탑을 잡, 잡으신 분이 훨씬 더 에스에이엠 포탑을 잘 제거할 수 있어요. 폭탄 투하가 각이 제대로 안 나오면 포탑 제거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에스에이엠 포탑을 밑에 기관총을 잡은 습격원이 제거를 합니다. 너무 고도가 높으면 미사일 데미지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고도를 최대한 많이 낮춰서 네, 포탑, 에스에이엠 포탑 가까이에 네, 위치시켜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 이,
네, 쭉 능선을 타면서 제거해 나가고 있죠.
네, 오케이.
헬기를 무시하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어, 에스에이엠 포탑 여섯 개를 제거하게 되면 헬기들이 자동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네, 선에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비행기 조종을 하는 사람이 능선의 선을 따라서 비행기를 몰려고 노력하고 있죠. 네, 고도도 많이 낮춰서 포탑 근처로 가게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네, 밑에 기관총을 잡은 습격원이 잘 제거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위에 있는 거 하나 잡고, 네, 선에서 네 개가
남은 포탑이 네 개가 남게 되면 저렇게 뒤에 비행기가, 적 비행기가 나타나는데 이것 또한 데미지가 크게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무시하시고 포탑에만 집중하시면 돼요.
제가 제가 하셨구나.
이렇게 포탑을 한 라인으로 잡아서 들어가기 위해서 비행기가 선회할 때는 네, 비행기 격추에 그, 그 기관총 잡으신 분이 네, 좀 신경을 써주시면 네, 훨씬 더 수월하게 제거할 수 있겠죠. 미션을 클리어할 수 있겠죠.
뭐였죠? 저 밑에 거 두 개.
네, 하나가 미스가 났네요.
제가 안 되네요.
네, 방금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가 계속 흔들렸기 때문에 밑에 기관총을 잡으신 분이 제대로 쏘지 못했어요. 에스엠 포탑을. 네, 요거는 비행기 조종사의 잘못이죠. 일직선 라인을 잡아서 정확하게 들어가야지 밑에 기관총을 잡으신 분이 에스엠 포탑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여기 깜빡깜빡하네요.
네, 안정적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죠. 네, 제거됐고요.
여기 바로. 오케이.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가 어디 있죠? 아, 저기 있구나.
네, 이렇게 마지막 에스엠 포탑을 제거하게 되면 비행기도 자동적으로 사라집니다.
오케이.
예, 착륙을 하게 되는데 비행기가 워낙 커서 제가 자꾸 화면을 밑으로 내려서 확인하고 있죠. 포탑 여는 게 닫혔는지 아니면 바퀴를 뺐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비행기가 너무 커서 밑, 밑에가 안 보이죠? 그리고 착륙하실 때는 비행기가 크지만 그렇게 크게 선회하셔서 네, 비행기 활주로를 전부 다 사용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착륙이 쉽기 때문에 네, 중간에 이렇게 활주로를 이용해서 착륙하셔도 충분합니다. 네, 이렇게 습격이 마무리되고요.
좋았어.
비행기 운전도 중요하지만 밑에 기관총을 잡으신 분이 집중해서 잘 에스엠 포탑들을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You did good. Very good. I thought you said you never met them.
맵을 크게 해놓, 해놓으면, 미니맵을 크게 해놓으면 더 보기가 편합니다.
Caused enough trouble. Okay, can I get a status report, Mister Crest?
Not good. We calmed things down, but if Avon's gonna be stopped once and for all, we have to shut off Clifford's connection.
Where is Avon? Where is Clifford?
이 피날레 할 때 저희가 진짜 천천히 해도요,
Can't we just unplug it?
Doesn't work quite like that.
엘리트 충분하거든요. 네, 천천히 진행할게요. 천천히.
Trying to find him. It's gone dark. When I have a lead, I'll be in touch.
Thank you. All right, people, stay alert.
이렇게 운전석에 앉으신 분과 기관총 잡으신 분이 네, 타이밍을 잘 맞춰서 제거를 하면, 에스엠 포탑 제거하면 매우 빨리 끝나는 미션입니다.
그리고 럭키님께서 오른쪽 맡아주세요. 제가 왼쪽을 맡아야지. 네, 그 저거너트.